비상대책, 비상대책위원 최보윤 의원입니다. 오늘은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대통령 탄핵심판 제십 차 변론 기일입니다. 탄핵심판 TF 대본 논란의 문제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문형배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은 지난 십삼 일 제팔 차 변론기일에서 탄핵심판 TF 대본에 따라 진행되는 사실을 공개적으로 언급했습니다. 당시 재판 진행에 편파성 문제가 제기되자 이게 제가 진행하는 대본이다. 티에프에서 올라온 거고 이 대본에 대해 여덟 분이 다 이의 제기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말하는 것이지 제가 덧붙여 말하는 것은 전혀 없다고 말한 것입니다. 이는 헌법재판소가 독립적으로 판단해야 할 탄핵심판의 일정과 절차 등을 티에프가 실질적으로 주도하고 있음을 자인한 것입니다. 탄핵심판 TF 운영은 재판의 독립성과 공정성을 근본적으로 훼손할 수 있다는 점에서 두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첫째, 티에프의 권한 범위와 영향력이 불분명합니다. 헌재는 TF 대본에 대해 재판부 합의에 따른 지시사항을 토대로 초안을 작성한다는 형식적인 해명만을 내놓았을 뿐 티에프의 실질적인 역할과 영향력에 대한 의혹을 해소하지 못했습니다. 특히 재판관들이 살인적인 재판 일정으로 대본 검토에 충분한 시간을 할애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실무를 돕는 티에프의 영향력이 더욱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헌재가 독립적으로 판단해야 할 사안들이 티에프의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심각한 우려가 제기됩니다. 둘째, TF 구성의 불투명성 문제입니다. 탄핵심판 티에프는 헌법연구관 육십육 명 중 십여 명이 참여하는 것으로 알려졌으나 구성원들의 지역 안배나 전문성, 정치 성향 등 어떤 정보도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선정 기준이나 절차 역시 전혀 공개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TF 구성의 최종 결정권이 문형배 권한대행에 있다는 점에서 TF 구성의 중립성과 객관성이 담보되었는지 의문이 제기됩니다. 대통령 탄핵 심판은 국가 최고 지도자의 거취를 결정하는 중대한 사안인 만큼 헌법재판소는 철저한 독립성과 공정성을 바탕으로 오직 헌법적 가치와 원칙에 따라 판단해야 할 엄중한 책임이 있습니다. 이에 헌재는 티에프의 실질적인 권한 범위와 구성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 선정 절차와 추천 경위, 구성원들의 경력 및 배경 등 검증할 수 있는 정보를 국민들께 제시해야 할 것입니다.
이번 탄핵 심판이 헌법 수호와 법치주의 확립의 이정표가 되어 국민 통합의 새로운 전기가 마련되기를 희망합니다. 헌법재판소가 국민의 준엄한 요구를 엄중히 받아들여 헌정질서 최후의 마지막 보루로서 그 책무를 다해 주시기를 촉구합니다. 오늘 오후 여야정이 참여하는 국정협의회 사자회담이 개최됩니다. 전례 없는 국가적 어려움 속에 열리는 만큼 초당적 협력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에이아이 등 첨단 산업 투자 촉진과 국제 경쟁력 강화, 주 오십이 시간 예외 적용에 포함된 반도체 특별법 등의 신속한 처리를 위한 전향적 논의가 필요합니다. 소비 쿠폰, 지역화폐 등 장기 시혜성 사업을 배제하고 민생 경제 회복을 위한 실효성 있는 추경안 등 여야가 함께 검토해 나갈 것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